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봉덕초등학교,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봉명동에서도 여기 이제 먹자 라인이 있는데 똥강 노래방 있는 여기 상권 있고 여기 아이파크 있는데 그쪽입니다. 이 봉명동 저쪽 앞쪽이 이 길 건너편도 다 봉명동인데 저쪽에는 이제 이 층 주택, 이제 오래된 주택들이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그 후에 나온 만들어진 동네입니다. 여기도 이제 봉명동입니다. 여기 이제 아이파크가 있고요. 여기 앞에가 봉덕초등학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일대는 거의 사 층 건물, 이천육 년, 칠 년, 팔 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다 사 층 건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파크 저기 앞, 앞에가 여기가 먹자 라인입니다. 이 똥강 노래방이 있는 데라 저쪽에 뭐 다 있어요. 학원, 병원, 먹는데, 뭐 킹크랩, 뭐 등등 뭐 이렇게 다 있어요. 여기, 여기 바로 앞에가 여기가 공단입니다. 아이파크 맞은편이 공단이에요. 여기서 조금 가면은 공단이고, 그 앞쪽으로 해서 이제 상권이 형성이 돼 있고, 여기는 손님들이 거의 이제 직장인 분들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초등학교. 그리고 이 좌측으로 해서 이제 다가구가 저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 블록, 두 블록, 음, 한 세 블록 정도까지가 이제 돼 있고, 뒤쪽으로, 뒤쪽으로 해서 돼 있습니다. 여기 다가구 끝에 가면은 이제 송절중학교라고 해서 지금 송절동 거기가 나옵니다. 거기 옆에가 이제 이번에 이제 하이닉스 십오 엠인가 그거 이제 공사 지금 한창 하고 있는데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나 직장인 분들, 공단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찾는 곳입니다. 들어가면은 이제 골목골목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골목도 다 커요. 근데 오늘 집은 지금 여기 편의점 바로 옆 건물.
땅이 무지막지하게 큽니다. 앞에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 이쪽은 이제 학교 후문, 아이파크 후문, 이렇게. 오늘 집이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딱 봐도 엄청 크잖아요. 이게 가로로 넓은 게 아니라 세로로도 이만한, 이만합니다. 세로로도. 여기가 백삼십이 평. 네, 이 건물. 이게 거의 정사각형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전면부만하게 후면 이 세로 길이도 이만큼 된다는 거. 이 층이 칠십 평. 칠십 평에 투룸이 두 개, 투베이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다른 건물처럼 줬으면은 투룸만 다섯 개 정도 들어갈 것, 갔을 거예요. 아마 다섯 개 정도. 근데 이게 요게 이제 투룸 두 개, 투베이 들어갔으, 두 개 들어갔으니까 방이 엄청 크다. 호수별로 엄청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층 육십육 평인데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거의 열 평 정도 되는 대장상 보면은, 그러니까 엄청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사십팔 평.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 주차, 주차 공간입니다. 길이가 어, 올라가도 되죠? 어, 아, 네네네. 지금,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게 거의 정사각형. 넓은 곳 좋아하시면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임대세대는 뭐 다 차치하고 하더라도 일단 넓어야 돼요. 넓어야지 뭐 고쳐도 티가 나고 그렇습니다. 현관. 아, 그리고 월세는 투룸 같은 경우에는 오백에 칠십, 투베이는 오백에 육십, 오백에 오십, 원룸은 이백에 사십이, 삼십칠, 삼십오, 삼십, 삼십이, 그 다음에 전세 삼천, 이천오백, 이렇게 네 가구.
방이 얼마나 크면은 저거 네 개, 네 개만 뺐을까요? 그 다음에 삼 층. 여기 일 호 라인부터 해서 칠 호 라인. 이게 원룸도 대장 보면은 아홉 평이면 엄청 큰 건데 거기보다 더 크게 실이 돼 있으니까 아마 제일 큰 원룸일 겁니다. 사 층 주인 세대. 이렇게 현관 들어오자마자 우측. 저쪽에 이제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어, 이거 중간방보다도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쪽 거실, 욕실, 거실. 그리고 천장이 예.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높게 되어 있고요. 이 좌측으로 해서 주방, 이쪽 이제 베란다, 베란다 공간도 이만합니다. 그리고 이쪽 세탁실, 여기 작은 방, 이쪽 안방, 그리고 안방, 욕실. 당연히 이제 이쪽에 이제 화장대랑 옷장이랑 이렇게 있죠. 이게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당연히 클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지금 사십팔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남향이다 보니까 이쪽 공간, 공간이 이만하게 실이 쭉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네네. 따로 이제 옥상은 없고 이렇게 여기, 여기 지붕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테라스 공간 한 이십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 정리를 하면은 여기가 건물은 이천팔 년도, 팔 년도 건물이고요. 주차는 열네 대, 그 다음에 대지가 백삼십이 평, 연면적이 백팔십구 평, 층별로 해서 이제 순수하게 올라간 면적이 칠십 평, 이 층, 삼 층이 육십육 평, 사 층이 사십팔 평, 이렇게 이 층에 투룸 두 개, 투베이 두 개, 삼 층에 원룸 일곱 개, 이렇게 해서 열한 세대랑 주인 세대 돼 있고, 현재 여기 전세가 원룸 두 개가 돼 있어서 보증금이 팔천오백, 월세는 사백이십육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옥상으로 안 올라가니까요. 이렇게 이쪽에도, 이쪽이 남향이니까요. 해는 뭐 기가 막히죠. 이렇게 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